자, 오늘 노래 세 곡과 함께 같이 운동할 건데요. 첫 번째 노래는 스트레칭을 많이 할 거고요.
In the first song, we're gonna do a lot of stretching.
두 번째 노래는 근력 운동을 많이 할 거예요.
뭐?
근력 운동.
The second one, a lot of muscle exercises.
그리고 세 번째는 유산소 운동 할 겁니다.
어, 잠깐만.
Cardio, cardio.
And the third one will be a cardio training.
Let's go! 자, 앞서 얘기했던 대로 첫 번째 노래에서는 스트레칭을 많이 할 겁니다. 준비됐습니까? 하이파이브! 자, 어깨 돌리기. 앞에서 뒤로, 또 뒤에서 앞으로. 다시 해볼까요? 앞에서 뒤로. 팔꿈치를 구부린 채로 뒤에서 앞으로. 이번엔 양팔을 펴서 크게 돌려주세요. 혹시 어깨가 아픈 사람은 너무 크게 돌리지 마세요. 뒤에서 앞으로. 자, 이번엔 다리 들어 올리기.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자, 고관절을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안에서 밖으로. 많이 뛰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고관절 중요하니까 풀어줘야 됩니다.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스텝 터치 하는 거예요. 바깥쪽으로 발을 뻗었다 다시 가져오세요. 이번엔 양손도 같이 움직이겠습니다. 자, 앞으로, 앞으로. 네. 자, 반대쪽 무릎은 약간 구부린 채로 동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체 근육들을 깨울 수가 있어요. 자, 손을 앞으로 뒤로, 팔꿈치로 뒤로 쭉쭉 당겨주세요. 자, 그만 멈추고 양팔을 앞으로 해서 등 스트레칭 해주고, 자, 가슴 스트레칭 해주고, 앞으로 뒤로 무릎을 구부리면서 등을 말아주시고요. 가슴을 펴주십니다. 호흡을 내쉬고 또 호흡을 마시고. 자, 오른발을 앞으로 하겠습니다. 자, 무릎 터치하기. 허벅지 뒤를 스트레칭 할 건데요. 자, 무릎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정강이까지 가능하십니까? 이번에 발끝까지. 자, 반대쪽 허벅지나 무릎을 터치하시고요. 자, 이미 허벅지 뒤가 많이 당기면 더 많이 내려갈 필요 없어요. 그렇지만 할 수 있다면 더 깊이 깊이. 자, 박자 맞춰. 야, 그만. 자, 스텝 터치 다시 해볼게요. 오른발, 왼발, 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laughs> 왼발.
오른발, 오른발,
손을 앞뒤로 뻗었다 당겨주세요. 자, 이번엔 위로, 머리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박자 맞춰, 박자 맞춰. 왼발, 오른발, 왼발. 여덟 번, 일곱 번, 여섯 번, 다섯 번.
자, 그만. 자, 등 늘려주고 가슴 늘려주고. 등 늘릴 때는 호흡을 내쉬고 가슴 늘릴 때는 호흡을 마시고 호흡을 내쉬고 마시고 무릎을 구부려야 돼요. 한 번 더.
Go down.
자, 그만 멈추고 어깨 돌려주고. 자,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할 건데 이번엔 조금 더 동작을 크게 할 거예요. 준비됐습니까? 자, 몸이 더워지고 있는 걸 느낍니까?
Yo. No.
<laughs> 자, 스텝 터치부터 다시. 둘, 손 허리에. 둘, 하나, 둘. 양손을 앞뒤로 시작. 이번엔 좀 더 자세를 낮춰서 앉아볼게요. 자, 스쿼트 하는 거예요. 스쿼트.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따라하는 사람들은 아마 너같이 하고 있을 거야. 손 위로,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후, 후. 좋아요. 여덟 번, 일곱 번, 여섯 번, 다섯 번. 야, 덥지 않냐? 후, 후. 그만. 자, 등 늘리기, 가슴 늘리기. 기억나죠? 두 번 더 이렇게 호흡해야 돼요. 호흡 내쉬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이제는 가슴을 펴고 한 번 더. 후. 자, 발끝 터치하기 아니면 무릎 터치하기. 자, 어디를 터치할 건지 선택하세요. 발끝이나 무릎. 자, 아니면 와세요. 아니면 땅바닥. 땅바닥. 시작. 자, 반대발 시작. 우리 점점 내려가 볼까요? 챌린지 해볼까요? 무릎에서부터 정강이. 이번엔 발끝. 이야. 무릎 펴야지, 무릎 펴야지. 아, 땅바닥, 땅바닥. 됐어. 스텝 터치. 오른발, 왼발. 손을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자세 낮춰야 돼. 더 앉아야 돼. 이게 마지막이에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똑바로 해. 휴, 휴. 자, 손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자, 발을 이용하실 때 뒤꿈치보다는 발 앞쪽을 이용하셔야지 층간소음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괜찮아. 우리는 아랫집이 없어. 네 번, 세 번, 두 번, 한 번. 그만. 우! 하이파이브. 자, 첫 번째 웜업 그리고 스트레칭을 마쳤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근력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Bruh.
자, 물 마시시고 땀도 좀 닦으시고.
Go, go, go.
자, 준비. 첫 번째 스쿼트부터 할 거예요. 양발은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려야 돼요. 이만큼. 자, 허리는 꼿꼿이 펴셔야 되고요. 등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자, 양손도 움직이겠습니다. 손을 앞으로 뒤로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빼주셔야 돼요. 자, 다리 운동할 때는 항상 무릎이나 고관절 또는 허리가 괜찮은지 확인하면서 해야 됩니다.
우이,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엉덩이를 더 뒤로 많이 빼세요. 계속 해볼게요.
휘,
좀 더 깊이.
휘, 휘, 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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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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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zero, one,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자. 이제부터 무릎을 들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네 번, 세 번. 자, 우리 이번엔 앉아서 멈출 거예요. 버텨. 앉아있어, 버텨. 짧게 짧게 양손을 앞으로 내미시고 교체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엉덩이 뒤로 빼야지. 엉덩이 뒤로 빼야지. 그렇지. 허리는 구부러지지 않게 허리 펴고 어깨 내려주고 항상 목이 길어져 있게 유지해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만. 양발을 넓게 벌리시고 이번엔 발목을 잡고 올라오는 거예요. 내려가서 발목 잡고 올라오기. 그렇지?
요,
이거는 어디 운동이 많이 될까요? 어디 운동이 많이 될까요?
우주까지 날아가.
우주까지 날아가는 움직임. 자, 엉덩이를 뒤로 빼고 허벅지 안쪽이 많이 쓰일 수 있게 하는 운동이에요. 자, 하나, 올라올 때 발 모으고 다시 벌리고 다시 모으고 벌렸다가 모아주고 발목 잡고 일어서야 돼요.
하야,
인사하듯이 많이 상체를 숙여야 돼요.
하이, 하야, 하이,
인사하듯이. 둘,
하이,
둘. 자, 이번에도 자세를 낮춥니다.
하이야.
다리 벌린 상태에서 고! 하나, 둘, 하나, 둘. 양손 앞으로. 양손 교체하면서 흔들어 줄게요. 이제 어깨나 팔, 상체까지 같이 운동을 시킬 수 있겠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좀만 더. 삼 초, 이 초, 일 초. 그만 멈추고 양손 머리 뒤에, 귀 뒤에 위치시키시고 오른쪽 무릎을 들어 올릴게요. 이제 마지막 삼 세트는 옆구리를 운동시킬 거예요.
요,
자, 이제 몸이 굉장히 많이 더워졌습니다.
네, 우주도, no,
그렇죠? 호흡을 내쉬면서 옆구리를 수축시켜주세요. 이쪽 옆구리. 자, 이번엔 이쪽 손을, 왼손을 내리시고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Side bend 동작. 자, 오른쪽 옆구리가 계속 쓰여야 됩니다. 허리 괜찮으세요?
no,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우주도 하고 싶어.
반대쪽. 왼쪽 무릎 들어 올리고 내리고 들어 올리고 내리고. 수축을 시켜주세요. 최대한 높이 들어 올려야 됩니다. 자, 왼쪽 팔꿈치랑 왼쪽 무릎이 맞닿을 수 있게, 아니면 교차될 수 있게 수축. 자, 차지마, 차지마.
마지막. 우. 자, 오른손 내리고 빠르게 down, up, down, up. 자, 무릎을 터치하려고 해보세요. 슈. 자, 호흡은 가장 아래 내려갔을 때 내쉬어야 돼요. 슈. 슈. 그러면 복부 전체를, 특히 복부 안쪽 깊은 근육들을 수축시킬 수가 있어요.
난 근육 없어.
자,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번갈아서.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죠? 목도리 도마뱀처럼. 슈.
목도리 도마뱀 운동하지 않거든?
아, 걔는 이렇게 뛰잖아.
아, 이렇게 안 뛰어.
자, 세 번째는 뭐라 그랬죠? cardio 트레이닝, 유산소 운동. 자, 심박수를 많이 끌어올릴 거예요. 하나, 둘. 아, 음악이 빨라졌어요. 자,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자, 이 운동을 어, 목도리 도마뱀 운동이라도 불러요. 자, 층간소음 걱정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뛰어. 자, 뛰어, 계속 뛰어, 뛰어. 자, 옆구리 느낌이 옵니까? 힘듭니까? 자, 그만 멈추고. 자, 무릎 들기. 무릎 들기. 자, 이번 마지막 유산소 운동은 삼 세트가 있어요. 그 삼 세트를 두 번 반복할 거예요. 아마 오 분 걸릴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우리 달리는 동작처럼 양팔을 저어주면서 무릎을 배꼽 높이까지는 들어 올려야 돼요. 자, 발을 땅에 다시 놓을 때 부드럽게 착지해야 됩니다. 자, 오른발만 연속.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팔 세게 흔들어주고. 자, 기분이 좋은 사람들은 춤추면 돼. 이렇게 춤춰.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반대쪽 무릎은 약간 구부린 상태로 예, 해줘야 됩니다. 더, 더, 좀 더, 좀 더. 그만. 자, 이제 뒤꿈치. 뒤꿈치를 엉덩이 치기. 뒤꿈치를 들어 올리세요. 양손을 같이 앞뒤로 흔들어 주는 거예요. 뒤꿈치를 들어 올릴 때 양팔을 뒤로 같이 차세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른발만 준비, 시작!
왜 근데 계속 오른발만 해? 왼발은 안 해?
아까 말했잖아. 반대쪽 두 세트 한다고. 그 다음 세트에서 이제 반대쪽을 할 거야. 여러분 알았죠? 둘, 하나, 둘. 양팔 크게 흔들어요. 후, 후. 자, 호흡은 동작에 맞춰서 반복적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으아! 휴, 휴, 휴. 좀만 더, 좀만 더. 그만. 오. 자, 우리 이제 반 맞췄어요. 반대쪽 반 하는 겁니다. 왼쪽 무릎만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최소한 배꼽 높이까지는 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샤, 휴, 휴. 박자 맞춰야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삼 초, 이 초, 일 초. 그만. 왼발, 오른발. 자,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차 올리세요. 네, 뒤꿈치가 땅에 콩콩 닿지 않도록 허리 바로 세우시고 턱 당겨주시고. 네. 준비됐습니까? 왼쪽 다리만 시작! 사, 휴, 휴. 진정해, 진정해. 빨리 따라해. 아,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지탱하는 다리는 약간 구부리고 팔 세게 흔들어주고. 으아! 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